다라다라다.
메주가 이사를 할 집입니다.
다라다라다.
방 두 개의 거실 겸 주방이니까 이게 3룸인가?
쓰리룸.
3룸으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메주가 주로 쓸 공간입니다. 창문도 크고 채광도 좀 괜찮고,
이것도 열어서.
그리고 2층이어가지고 이렇게 사람도 <laughs> 보이고 새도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고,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라서 여기에 이제 모래 같은 거 두면 될 것 같고, 초반에는 여기다가 방묘문을 달아가지고 처음에는 여기만 써가지고 적응을 시키고 좀 초반에는 그 다음에 이쪽 공간까지 다 넓혀줄 생각이거든요.
맞아. 맞아.
그 다음에 여기도 작은 캣타워 하나 해가지고 같이 쓰고, 여기는 오빠가 남집사가 이제 사무실 겸 쓰는데 여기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낼 수 있게 해주고. 이사 준비 중. 창문도 닦고 메주 짐들도 옮기고 있어요. 아, 힘들어. 아, 메주 없는 메주집. 메주 이사 가는 날이에요. 신호. 어이구, 미안. 앞으로 더 가자. 옳지, 옳지. 오고 착해. 니가 자리 잡아. 여기 노란 거 보이시죠? 여기 메주입니다. 메주 오늘 메주 새로운 집 왔어요. 괜찮아? 뭐 있지. 괜찮아. 두리번 두리번 해봐. 냄새도 맡고. 나와서 놀고 밥 먹고 하면 돼. 야, 메주 집이다. 앵구야. 앵구야, 괜찮아? 응? 응, 누구 있어? 괜찮아? 무서워요? 괜찮아? 옳지. 어이구, 잘 보네. 어이구, 잘 보네. 뭐가 보여? 괜찮아? 거기 조금만 있어. 이따가 우리 나가자. 우리 나오고 싶을 때 나와서 놀아. 하급상은 안 돼. 이렇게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?
이메주? <laughs> 이메주! 귀여워. 엄마 먹고 해야지. 일어나. 엄마 먹고 하자. 자마. 낸내해. 안녕. 줄코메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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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양멍, 멍멍양멍, 멍멍양멍.